안녕하세요. 개원스님 인사드립니다. 네. 동산 양개선사 사친서에 대해서 어, 말씀드리는 시간 갖고 있죠. 우리 그, 어, 이 동산 양개선사는 그 당나라 시대의 그 대표적인 선승으로 그 묵조선을, 묵조선을 이제 개창하신 분이고요. 음, 이 양개선사가 이제 입산을 하셔가지고 이제 그 수행을 하시는데, 어, 어머니께서는 그 혹시 아들이 수행을 하고 정말 공부를 해마치고 집에 돌아올 날만을 기다리시고 집을 개조해서 절로 만들고 이제나 저제나 아들이 오는가 동구 밖을 내다보시다가 이제 앞을 못 보게 되셨답니다. 그래가 이제는 <clears throat> 아들이 오면 아들을 좀 만나야 되겠는데, 그래 이제 그 스님들이 오시면 그 스님들을 그 하루 묵어 가시게 하고, 또 스님들이 묵으시면 꼭 발을 닦아드렸다고 그래요. 그 이유는 이 양개선사 발에 커다란 사마귀가 있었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이제 발을 닦다 보면 사마귀가 있으면 아, 우리 아들이 왔구나라고 알 수가 있잖아요. 그래서 그렇게 스님들 발을 닦아드렸는데, 정말 이 양개선사가 이제 공부를 하시고 이제 고향을 가게 됐습니다.
집에 가니까 정말 그 어머니가 스님들 발을 닦아드리고, 양개선사는 목에다가 묵언이라고 써붙이고 말을 이제 안 하시고 써붙이고 갔습니다. 그래가지고 이제 이렇게 다른 스님들처럼 마찬가지로 한쪽 발을 내밀었어요. 어머니가 발을 닦아드립니다. 그런데 양개선사는 어머니 좋았습니다, 뭐 이러한 이야기도 안 하시고 정말 그냥 눈물만 툭툭 흘리시면서 그 어머니를 바라보시는 거죠. 이 아들이 얼마나 그리우면 저토록 애절하게 애절하게 찾으시는가. 그저 눈물만 뚝뚝 흘리고 어머니한테 이제 아무 이야기도 안 하고 그 다음날 떠났습니다. 그런데 마침 <clears throat> 그 <clears throat> 이웃집에 있는 분이 어, 이래 보니까 그 아니 그 양계 선사거든요. 그래가 그 양계선사 어머니한테 뛰어가가지고 아이고 그 얼마나 좋으시겠습니까? 아들을 이렇게 만나셨으니, 그토록 보고 싶어하던 아들을 만나셨으니 얼마나 참 반갑고 좋으셨겠습니까? 라고 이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 어머니가 아니 우리 아들이 왔단 말입니까? 네. 아, 지금 동구 밖을 지나서 가고 있습니다. 모르셨단 말이에요. 몰랐다 나는. 그러면서 아들을 찾아서 뛰어갑니다. 양계야, 양계야 하고 뛰어가는데 앞을 못 보시니까 가다가 넘어지시고 하다가 강에 빠져가지고 돌아가셨어요. 참. 그런데 이게 그 양개선사는 이미 그 강을 다 건너간 거란 말입니다. 다 건너가고 어머니는 물에 빠져 돌아가셨어요. 양개선사는 조용히 삼매에 들어서 이생에서 인연지은 어머니를 천도를 하셨답니다. 뭐 많은 분들이 많은 이야기를 뭐 하실 수 있겠죠. 그렇게 냉정해 뭐 됐느냐라든가 여러 가지 뭐 이야기를 하실 수 있는데요. 이거는 뭐, 음, 스님들 이렇게 공부하는 분상에서 뭐 어떤 부분을 또 말씀드릴 수도 있겠습니다만, 어쨌거나 제가 드리고 싶은 이야기는 어, 수행을 하고 깨우치기 전에는 그 감히 사족을 달 수 이제 없는 부분이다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어요, 여러분들께는. 근데 제가 어, 이 말씀을 또 드렸던 이유는 그와 같이 처절한 수행을 하신 옛 어른들이 계셨기에 우리는, 우리는 또 이 시대에 이렇게 부처님 가르침을 좀 더 가까이서 접할 수 있는 또 그러한 계기가 된 겁니다. 그러한 훌륭한 스님들이 안 계셨다면 오늘날 과연 우리가 이렇게 부처님 가르침을 접할 수 있는 참 이러한 복이 또 있었을까 하는 생각도 해봐요. 그 처절하게 수행을 하셨던 그 어른들의 은혜에 조금이라도 우리가 갚고자 하는 마음이 있다면 오늘 하루하루 저희 그냥 예사롭게 그렇게 흘려보내선 안 되리라 생각합니다. 참 좀 자세하게 좀 한번 말씀드리고 싶은 그러한 내용인데 참 그 말씀 또 이렇게 다 못 드리니까 좀 안타깝기도 한데요. 네, 여러분 성불하십시오.
여러분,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아난의 메아리 영상을 주위 분들에게 전하여 주십시오. 그리하여 함께 부처님 가르침 공부하는 인연 지어주십시오.